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선배입니다. 오늘은 2-3-16강 나갈 차례죠. 2-3-16강 지역사회 복지실천의 과정과 기술 중에서 오늘은 과정, 지역사회 복지실천의 과정에 대해서 이제 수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에서 보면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어려운 거 하나도 없고요. 쉽게 이야기하자면 어느 지역마다 이제 뭐를 안고 있습니까? 어느 지역마다 가면은 그 지역사회의 어떤 문제점들을 다 안고 있어요. 어느 지역이든. 이런 각 지역마다 발생할 수 있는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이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크게 이제 다섯 가지로 이제 나뉘어서 다섯 가지 이제 과정으로 나뉘어지는데, 뭐 기본적인 과정이에요. 기본적인 과정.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어떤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가 되겠어? 어떤 문제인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문제를 확인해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분석해야 되잖아. 그렇죠? 사정 단계를 거쳐야 되겠고, 분석했으면 이제 뭐 해야 되겠습니까? 그거를 해결해야 되잖아. 해결하려면 뭐 해? 이제 해결에 대한 어떤 계획을 세워야 되겠고, 그렇죠? 자, 계획을 세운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실행하고, 실행한 다음에 이것이 잘 됐는지, 그리고 잘못됐는지에 대해서 평가를 하잖아. 그렇죠? 요 다섯 가지를 거치잖아. 일반적으로 다 이렇게 하잖아요. 똑같습니다. 똑같아. 외울 거 없어. 제일 먼저 문제 확인. 문제, 지역사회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문제를 확인을 거치고, 그 문제 확인을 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욕구 사정을 해야 되고요. 욕구 사정을 해야 되고, 사정을 했으면 이제 뭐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실천 계획을 수립해야 되겠고, 계획을 수립해야 되겠고, 계획을 수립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실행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뭐 합니까? 여러분들 그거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칠판을 보면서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3장입니다. 3장. 지역사회 복지실천의 과정과 기술이고요. 이번 시간에 배우는 것은 뭐에 대해서 배운다? 지역사회 복지실천의 과정에 대해서 배운다. 이 지역사회 복지실천의 과정은 어려운 게 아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뭐를 얘기한다? 어느 지역이든지 다 지역사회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안고 있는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지역사회 복지실천의 과정이라고 한다.
자, 이 과정은 쭉 이러한 과정을 거칩니다만은 그냥 어떤 내용이다? 일반적인 내용이다. 그러니까 굳이 외울 필요 있다 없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일반적인 내용이다 라는 거 기억해두고, 자, 제일 먼저 제1단계 문제 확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확인. 이 문제 확인하는 단계는 어떤 거냐? 뭐를 하는 거냐? 지역사회 문제를 발견하고요. 지역사회 문제를 발견하고요. 이 지역사회 문제를 분석하는 단계가 1단계 문제 확인 단계에서 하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문제 발견하고 분석. 자, 그리고 이 1단계에서 해야 될 주요 과업에 대해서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역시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가야 됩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과업으로 첫 바다가 뭐냐? 지역사회 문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 그거에 대해서 어떤 문제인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진단하는 과정을 거쳐야 된단 말이죠. 자, 지역사회에 대해서 뭐를 해야 된다, 여러분들? 지역사회 문제에 대해서 진단하는 과정을 거쳐야 돼. 진단, 진단. 그런데 진단할 때 있죠. 취해야 될 태도가 있어요. 취해야 될. 어떤 자세를 갖고 있어야 되는지, 어떤 자세를 갖고 있어야 되냐면 한마디로 말해서 열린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열린 마음. 모두 의견을 다 받아들인다라는 개방적 태도를 갖고 있어야 돼요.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민간단체 아니면 지역민들, 주민들과 이제 폭넓은 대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지역사회 문제를 어떤 건지 확인하고요. 거기 관련된 이제 자료 같은 것들을 이제 수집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 그런 것들이 첫 번째 여러분들 과업이에요. 과업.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폐쇄적인 태도로 진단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요. 개방적 태도로서 첫 번째 문제 확인 단계에서는 진단을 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고 넘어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역사회에 대한 진단은 초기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된다, 여러분들? 개방적 태도를 취해야 된다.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다 수렴해 누구까지도, 지역 인사까지도, 이분들 의견까지도 다 수렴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역사회 문제 이슈와 관련된 자료도 여러분들 분석하고 또 수집하고 그런다라는 이야기겠고요. 자, 두 번째 이제 표적 집단을 확인합니다. 표적 집단. 표적 집단이라는 것은 우리 앞에서 배웠어. 어떤 거라고 했어? 우리가 개입 대상이죠. 응? 개입해야 될 대상이 표적 집단, 이잖아. 그렇죠? 한마디로 말해서 변화가 필요한, 변화가 필요한 그러한 집단, 그런 사람. 이걸 우리는 표적 집단이라고 하잖아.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들 지역사회 문제가 발생을 했잖아. 그러면 지역사회 문제를 일으킨 지역사회 문제의 어떤 핵심, 일으켰다라기보다는 어떤 핵심적인 그런 집단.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표적 집단이라고 하는 거죠. 표적 집단. 그 표적 집단이 여러분들 어느 한 단체도 될 수 있지만 지역사회 전체도 될 수 있어요. 지역사회 전체도 여러분들 그 표적 집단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두고 지역 주민도 될 수 있고요. 이렇게 표적 집단은 지역사회 문제에서 다양하게 나타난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억해두고 표적 집단을 확인하는데 이 표적 집단은 어떻게 나타난다, 여러분들? 다양하게 나타난다. 다양하게. 자, 이렇게 기억을 해둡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우선순위를 설정을 합니다. 지역사회 문제 중에서 있죠. 지역사회에서 문제 중에서 꼭 필요한 거, 시급한 거, 그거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정한다는 얘기예요. 응? 응. 우선순위를 정하고서 그것부터 한다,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해결하고 실천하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실천 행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일종의 뭐로 이제 채택한다? 아젠다로 채택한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우선순위를 선정한다. 이렇게 제1단계 문제 확인 단계에서 해야 될 주요 과업으로는 첫 번째 뭐 한다, 여러분들? 진단한다. 문제를 진단한다. 진단할 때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된다? 개방적 태도를 취해야 된다. 두 번째, 뭐를 해야 된다? 표적 집단을 확인해야 된다. 표적 집단은 여러분들 꼭 한정돼 있지 않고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 두 번째 기억해두고, 우선순위를 선정한다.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서 꼭 필요한 거 아니면 급한 거, 시급한 거부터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선정하고요. 그거를 뭐로 정한다? 아젠다로 정한다. 자, 이렇게 제1단계 문제 확인 단계에 대해서 여러분들 정리를 해둡니다. 쉽죠? 어렵지 않죠? 이 선배 되도록이면 쉽게 가리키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어려운 부분도 없습니다. 이 부분은. 뒤도 3교시 문제도, 3교시 부분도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어려운 거 하나, 일반 상식적인 내용이에요. 대부분. 제2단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단계 지역사회 욕구사정이죠. 분석하는 거지요. 욕구사정. 자, 그래서 욕구사정을 할 때는 지역사회의 사회구조와 경제적인 상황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나오는데, 사회 구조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상황뿐만이 아니라 역사적인 부분, 모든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 다 파악을 해야 됩니다. 다 고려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지역사회 욕구 사정을 할 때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고요. 이 지역사회 욕구 사정의 유형이 이제 몇 가지가 쭉 나옵니다. 외울 필요 없어요. 아, 어떤 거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냥 딱 봐도 아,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포괄적 사정 봅니다. 포괄적 사정. 한마디로 말해서 포괄적 사정이라는 것은 어떤 걸 얘기하는 거겠어요, 여러분들? 다 아는 거잖아.
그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 이제 분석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전반적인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체적으로 할 수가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어떤 욕구를 파악하는 방법이 포괄적 사정 방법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고요. 문제중심 사정 나옵니다. 문제중심 사정이라는 것은 해결해야 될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문제중심 사정이라고 하는 거야. 지역사회 전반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꼭 해결해야 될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거야. 그걸 문제중심 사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죠. 자, 문제중심 사정 이해됐고요. 하위체계 사정 봅니다. 하위체계 사정이라는 것은 지역사회 전체에 대한 사정이 아니다. 누구에 대한 사정이다? 하위체계에 대한 사정이래요. 하위체계에 대한. 그래서 지역사회 하위체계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또 이들 간에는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에 대한 사정이 하위체계 사정이야. 그래서 하위체계 사정은 머릿속에 기억해둘 때 뭐 지역 전체가 아니라 지역 전체에 대한 사정이 아니라 하위체계에 대한 사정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두고, 뭐 이제 뭐 학교, 종교기관 이런 어떤 하위체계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사정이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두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자원사정입니다. 자원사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지역사회 복지 실천을 하는 데 있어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필요하겠지요. 그렇죠? 자, 일을 진행하는데 여러 가지 자원이 필요합니다. 인적, 물적 자원. 이런 자원들이 이 지역에 있는지, 충분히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자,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한다? 자원사정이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협력적 사정 나오는데, 협력적 사정이라는 것은 지역 주민들과 함께 협력해서 수행하는 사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협력적 사정 요 방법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통합적으로 <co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사정 방법이 있다라는 거 정리해두고, 그냥 딱 봐도 알겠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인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만 하고 넘어갑니다. 자, 됐고요. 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역사회 욕구 사정을 위한 자료 수집 방법이 나오는데, 여기가 여러분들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늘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둬야 될 거야. 여기. 그런데 여러분들 앞에서 공부 꼼꼼히 해둔 우리 후배님들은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 앞으로도 마찬가지야. 걱정할 거 없어. 왜? 우리 앞에서 배운 거예요. 배운 거. 배운 겁니다. 어디서 배웠냐면 우리 조사론 있죠? 조사론 끝부분에서 배웠어. 욕구조사 할 때 배웠던 겁니다. 그래서 욕구 사정 방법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꼼꼼히 잘 공부를 해둬야 돼. 정리를 잘 해둬야 돼요. 자, 한번 봅니다. 지역사회 욕구 사정을 위한 자료 수집 방법, 질적 연구 방법, 양적 연구 방법, 공간 분석 기법 나오는데 알겠지요? 질적 연구 방법, 그 다음에 양적 연구 방법. 모르면 안 돼. 자, 이제 질적 연구 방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공부했던 것들이에요. 자, 지역사회 구성원으로부터 정보를 수집하는 방법, 질적 연구 방법이고요. 비공식적 요런 것들이 중요하죠. 요런 것들, 어떤 방법들에 대해서. 비공식적 인터뷰, 공식적 인터뷰, 민속학적 방법, 참여관찰이라고도 하는데, 예, 참여관찰 중에 한 종류죠. 요렇게 있다. 비공식적 인터뷰라는 것은 여러분들 어떤 걸 이야기하는 거야? 응? 응. 공식적이지 않은 거지요. 그냥 돌아가면서 이제 어디 그 이제 마을에 이제 구멍가게 딱 가가지고 이제 막걸리 한 잔 딱 먹으면서 지역민들과 이제 이야기하고 또 그분들한테 이제 어떻게 자료 수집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비공식적 인터뷰라고 하는 거고요. 반면에 공식적 인터뷰는 이제 형식에 갖춰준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참고적으로 기억해 두세요. 공식적 인터뷰를 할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떤 그 질문을 하는 데 있어서 폐쇄형 질문이 좋겠어요? 개방형 질문이 좋겠어요? 당연히 개방형 질문이 좋죠. 개방형 질문 형태를 취하는 게 좋다라는 거. 자, 그리고 민속학적 방법 나오는데 민속학적 방법이라는 것은 참여관찰이라고 나와 있잖아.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걸 이야기하는 겁니까, 여러분들? 지역 주민과 직접 생활하면서, 응? 직접 생활하면서 관찰하는 걸 민속학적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걸 이제 참여관찰 중에 한 방법이죠. 이렇게. 자, 그래서 질적 연구 방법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정보의 수집과 종합화를 위한 방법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역시 여러분들이 이거 다 했던 겁니다. 뭐 공청회 포럼은 비슷하지요. 공청회 포럼이라는 거는 우리 이제 텔레비전에서 보면은 이제 뭐 지자체라든지 아니면은 정부 기관이라든지 어떤 사업을 피기 위해서 주민들 다 이제 대표라든지 아니면 주민들 모셔놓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이야기하잖아요. 설명해주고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것들을 주민들이 이제 그 질문하기도 하고 이렇게 토의도 하기도 하고 이런 방식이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그걸 이제 공청회 포럼이라고 하는 거잖아. 응? 다 알고 있죠. 앞에 배웠던 거예요. 자, 그래서 공청회 포럼, 질적 연구 방법 중에서 이제 정보의 수집과 종합화를 위한 방법으로 첫 번째 공청회 포럼 여러분들 기억해두고, 아, 여기 포럼이 또 있네. 이거 지워버려요. 자, 그리고 명목 집단 기법, 명목 집단 기법 공부했어, 안 했어?
했죠. 그렇죠? 명목 집단 할 때 이 선배가 뭐 기억해두라고 했어? 명목 할 때 앞에 미음자 요렇게 기억해두라고 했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전문가들이 요렇게 앉아 있어요. 근데 서로 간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 없어? 이야기 못 한다고 했잖아. 전문가들이. 그래서 각자 의견을 내. 각자 의견을 딱 내. 각자 의견을 내. 각자 의견을 내고 이 의견을 낸 거에 대해서 1번, 2번, 3번 해가지고 요 의견을 낸 거에 대해서 투표하는 방식. 이걸 뭐라고 했어? 명목 집단 방법이라고 했잖아. 명목 집단 기법. 기억나죠? 기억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두 번째 초점 집단 기법은 하늘에서 보면 원형이잖아. 원형, 원형. 그죠? 원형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제 이 원형에 딱 이렇게 사람이 있어. 딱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딱 분위기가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토의하는 거잖아. 자유로운 토론, 자유로운 토론을 한 거예요. 그 지역 대표라든지 전문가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지역 문제 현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토의하는 거예요. 자유로운 토론. 그래서 여러분들 딱 원탁, 원, 초점, 초가 여러분들 원형이잖아요. 그래서 초를 생각해서 하는 이런 방법. 이걸 뭐라고 해? 초점 집단 기법. 이해됐죠? 토론이 목적이에요. 토론. 자, 그리고 이제 델파이 기법은 다 알죠? 이거 여러 번 했죠. 전문가들한테 뭐 하는 거야, 이제. 이메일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우편 같은 걸 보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질의응답 받고, 또 이제 그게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보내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제 합의가 도출될 때까지 계속해서 이제 질문하고 받고, 질문하고 받고 하는 방식이 여러분들 델파이 기법이잖아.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거의 단점은 뭐가 있다라고 했었어? 이 선배가 예전에 할 때 어떤 게 있다고 했었어? 해도 해도 안 되잖아. 학자분들이라는 게 여러분들 워낙 똥꼬집이 셋이잖아. 학자분들이 자기 의견 절대 안 굽힙니다. 응? 응. 그러다 보니까 합의가 안 돼. 합의 도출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연구자가 누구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니면 이런 방법으로 많이 있던데 하면서 자기가 이제 편하기 위해서 이제 유도하는 그런 어떤 단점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질적 연구 방법으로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우리 앞에서 대부분 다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잘 알 거예요. 양적 접근 방법을 보도록 하죠. 양적 접근 방법에는 구조화된 서베이 여러분들 이제 알죠? 뭐 질문지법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질문지법. 자, 그리고 이제 사회지표 분석. 사회지표 분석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여러분들? 2차 자료 분석. 2차 자료 분석은 여러분들 직접 그 자료 수집한 게 아니야. 여러 가지 통계 자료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2차 자료 분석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양적 접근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두고요. 자, 그리고 이제 공간 분석 기법이 있습니다. 공간 분석 기법이라는 건 있다라는 것만 알아둡니다. 이제 그 지역사회를 있죠. 공간 분포를 보고서 이제 사정하는 거야. 공간 분포 이제 어디가 뭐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뭐 이런 것들, 뭐 주택지는 어디 있고 또 공단 어디 있고 이런 것들 뭘 보고 지도라든지 요즘 지도 안 보지요. 뭐 보고 합니까, 여러분들? 컴퓨터 맵 보면 되잖아. 네이버 맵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잘 알 수 있잖아. 그거를 공간 분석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역사회 욕구 사정이라는 자료 수집 방법, 질적 연구 방법과 양적 연구 접근 방법, 그리고 이제 공간 분석 기법이 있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것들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면 됩니다. 앞에서 여러분들이 정리가 잘 되어 있다면 굳이 공부할 거 없어. 공부할 거 없어. 그냥 여러분, 아, 그렇구나 라는 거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이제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제 제3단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단계 실천계획의 수립 나오는데, 뭐 실천계획의 수립 나올 때 있죠. 여기 있는 모든 계획은 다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자원동원 계획이라든지, 주민동원 이제 조직화 계획이라든지 모든 계획은 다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또 계획이 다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에 대한 어떤 예산까지도 여기에 다 포함되는 거예요. 예산 수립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리를 해두고, 자, 예산, 실천 계획을 수립한다. 자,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를 수립해야 되느냐? 목표를 수립하는 겁니다. 목표. 뭐 미션, 목적, 목표 나오는데 뭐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세요. 여기서 이제 가장 구체적인 게 어떤 거야? 목표지. 예, 이게 가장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구체적이라는 거. 구체적이라는 거. 이게 이제 가장 약한 거고, 이게 가장 세부적인 거, 목표를 이제 수립하고요. 이런 어떤 실행 전략을 수립하는 단계가 제3단계인데, 스마트 기법을 활용하기도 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스마트 기법. 이게 스마트 영어로 쓰면 어떻게? SMART잖아. 스마트 기법입니다. 스마트 기법. 그래서 뭐 이게 스마트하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이거 나는 이 선배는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사회복지학 이제 공부할 때 스마트 기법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경영학에서 많이 사용하는 기법이잖아. 경영학이라기보다는 이제 회사에서 어떤 영업 조직에서 많이 이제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어떤 이제 우리 얼마의 목표를 세웁시다. 거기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목표를 세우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일을 진행해 나가잖아. 그때 이제 사용하는 게 스마트 기법이에요. 그래서 목표를 세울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여기 이제 사용할 때 그 도구로 사용한 이제 그 프로젝터를 많이 사용합니다. 좀 있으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선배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라는 도구를 많이 사용한다. 스마트 기법. 근데 이 스마트가 뭐의 약자냐면 여러분들 예전에 이제 이 선배가 다 기억했기 때문에 암기해서 이제 아는데, specific, 이제 specific이 뭐를 얘기하는 거야? 이제 S가 구체성, 그 M이 뭐냐면, measurable, 측정 가능성, 그리고 이제 SMA가 이제 achievable, 이제 달성 가능성, SMAR이 이제 relevant, 관련성이고요. 이제 마지막 T가 이제 타임 바운드, 이제 시간 제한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한다? 한마디로 말해서 구체적이고, 그리고 이제 측정 가능하고, 달성 가능하고, 관련성 있고, 시간 제한 있게 뭐를 해야 된다? 목적, 목표를 설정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스마트 기법이에요. 어려운 건 아니죠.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스마트 기법을 활용한다라는 거 기억해두고, 스마트 기법에 이제 그 프로젝터 도구로 사용한다. 자, 성취 여부는 이 계획에 대한 거에 어떤 성취 여부는 양적, 질적 기준 모두를 판단한다는 이야기겠고요. 뭐 질적 기준 판단할 때 좀 어려움이 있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개입 방향과 수준을 정해야 되겠고, 또 실천 모델을 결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3단계 실천 계획 수립 단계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마지막 계획 수립했으면 뭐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집행해야 되겠지. 집행해야 됩니다. 집행. 그래서 재정자원에 집행하는 단계가 마지막 실행, 네 번째 실행 단계라는 거 기억해두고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수립된 계획을 추진하는 단계다. 개입 단계고요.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단계다. 집행, 실행하는 단계고요. 참여자의 어떤 적응 촉진 및 활동 조정하기. 참여자의 어떤 적응하는 거 촉진 및 활동을 조정하는 거 당연하겠고요. 참여자 간 저항 간 갈등을 관리해야 됩니다. 참여자 간 뭐 일을 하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다 겪잖아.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저항과 이제 갈등을 관리해야 되고요. 그런데 어떤 개성화를 관리한다 이렇게 나오면은 여러분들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아, 그건 틀린 거죠. 개성화는 관계없는 겁니다. 개성화는 이제 문제에 나와서 이 선배가 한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여자 간 저항과 갈등 관리를 하고요. 자, 그리고 추진 인력의 확보와 활용을 하고 협력과 조정을 위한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이 실행 단계 제4단계에서 해야 될 일이겠지요. 자, 이렇게 이제 4단계까지 봤습니다. 마지막 이제 5단계 한번 보도록 하지요.
5단계 평가도 배웠습니다. 이거 계속 똑같이 나오는 건데. 평가하는 거 그냥 요것만 기억해 둡니다. 과정 중에 이제 평가하는 걸 형성평가라고 하고요. 끝난 후에, 종료 후에 하는 걸 성과평가라고 한다. 총괄평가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이제 형성평가와 총괄평가로 이제 평가를 한다라는 것 정도만 정리를 해두고 이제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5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8번. 지역사회 복지실천 단계와 활동의 연결로 옳지 않은 겁니다. 옳지 않은 거야. 지역사회 욕구조사 단계, 욕구조사 단계, 초점 집단 면접 진행. 맞아 틀려? 맞잖아. 그렇죠? 초점 집단 면접을 진행해야 되고요. 자, 두 번째, 목적, 목표 설정 단계, 스마트 기법 활용. 금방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실행, 계획 단계, 프로젝트, 스마트 기법. 그렇죠? 하는 거고, 프로젝트 활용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자원 계획, 이것도 계획이야. 계획. 실행 예산 수립해야 되는 거. 예산 맞지요? 계획 단계에서 예산 수립하는 거 당연한 일이겠고요. 평가 단계, 저항과 갈등 관리. 저항과 갈등 관리는 여러분들 무슨 단계? 실행 단계. 평가 단계가 아니라 실행 단계겠지요. 자, 그러면 정답은 58번에 몇 번? 5번이 틀린 겁니다. 59번. 다음에 제시된 지역사회 욕구사정 방법은 17회 문제입니다. 지역사회 문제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주요 정보 제공자 구성, 전문직으로 구성되어 있다. 전문지식을 갖고 있다. 이건 여러분들 두 개로 압축되잖아. 델파이 기법하고 명목 집단 기법 둘로 압축되겠죠. 자, 그럼 둘 중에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합니다. 응답 내용이 합의에 이르기까지 여러 번 걸쳐 설문 과정을 반복한다. 나왔어. 이건 무슨 기법이야? 델파이 기법이죠. 자, 59번의 정답 몇 번? 1번이 되겠죠. 똑같은 문제입니다. 앞에 우리 그 조사론에서 공부했을 때 똑같은 문제 유형입니다. 이게 지역사회복지론에서도 여러분들 이렇게 똑같이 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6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지역사회의 욕구 사정 방법은 15회 문제고요. 지역사회 집단의 이해관계를 가장 잘 대표할 수 있는 참여자를 선택한다. 이해관계를, 지역사회 집단의 이해관계를 잘 대표할 수 있는 대표자지. 아우, 이 선배는 여기 딱 나왔어. 정답 딱 나왔는데 여러분들도 딱 알아야 되는데. 선택된 사람들은 한 곳에 모여 특정 문제에 대한 의견을 집단으로 토론한다.
의사소통은 개방형 질문으로 진행한다. 자, 대표자들이 모여 집단으로 토론을 해요. 뭐야? 원형에 모였지. 원형. 이게 뭐야? 초점 집단이지. 초점 집단. 그럼 60번의 정답은 몇 번? 5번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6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회 복지실천 과정에서 다음 과업이 수행되는 단계는 이렇게 나왔고요. 21회 문제입니다. 재정자원의 집행. 집행. 뭡니까, 여러분들? 집행하는 거는 당연히 실행 단계잖아. 실행 단계죠. 실행 단계. 다른 거 볼 거 있어 없어? 확보하고요. 네트워크 구축하고, 핵심적인 키워드만 잘 잡고 갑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문제까지 다 풀어봤습니다. 새로운 장이 시작이 됐고요. 새로운 장이 시작이 됐고, 이제 수업을 들어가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수업을 계속해서 해보면 알겠지만, 이제부터는 3교시 과목도 그렇고, 아까도 이해하겠지만 이 선배가 어려운 거 없어. 어려운 거 없습니다. 어려운 거 없어. 핵심적인 키워드 잡고 암기만 잘 해나가면은 잘 정리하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어느 정도만 공부해도 여러분들 점수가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만 핵심적인 키워드만 잘 잡고 잘 정리 이 선배하고 같이 가면 여러분들 충분한 좋은 성과를 여러분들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요. 많이 하셨고 파이팅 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들고 파이팅!